2쿼터.
이 새끼.
자, 2쿼터 진행합니다. 2쿼터.
아, 멤버가 좀 바뀌었죠?
미들슛. 아, 미들슛. 미들슛 좋아요. 뛰어다녀야 돼요. 뛰어다녀야 돼요. 지금 안 뛰어다니고 있죠. 근데 카메라가 좀 약간 삐딱한데요? 아니, 아니에요. 이게 이렇게 좀 들어, 들어, 들어가줘야 돼요.
어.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좋아요. 스크린을 이용한 슛. 어, 어, 좋아요.
어?
오!
어, 리바운드 땄어요.
아, 와.
노인네 드리블 치고 나오죠.
리바 많이 잡죠.
노인네 좋아요.
이투스! 아, 안 들어가죠.
자, 속공 막아줘야 돼요. 속공. 아, 여지 없죠. 나이스 수비 좋아요.
어! 와, 복귀 커트, 복귀 커트.
아, 나이스 최성종.
복귀 커트.
성적이 좋아요.
아.
최성종 선수 오늘 좀 아, 아, 노인네 백업.
어, 뒤에서 같이, 어우. 홍명보 같은 존재인데요, <laughs> 뒤에서.
공격 패턴이 3포인트 없죠. 리바운드.
아.
아, 아. 안 뺏겼어요.
뺏겼죠? 어, 안 뺏, 어, 어, 살려냈네요.
최성종 좋아요. 또 3포인트 쏘나요? 아, 세 개째 들어가네요.
아, 세 개째.
네, 30% 확률, 33.3% 정확하게.
지금 45번 선수 등장했습니다. 45번 선수.
자, 수비는 2-3.
지난주.
2-3. 리바운드 좋죠. 들어가야죠. 빨리 들어가야죠. 속공해야죠. 박희창 선수 뭘 눈치 보나요? 빨리 들어가야지. 3포인트 또 날리죠.
다시 쓰리.
어우, 어!
어? 아, 아, 점프 짧죠.
블로킹이
허진 들어온 거, 아, 아쉬워요.
박희창 선수 오늘은 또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참 기대돼요. 박희창 선수 저번 주 정말 아쉬운 모습 보여주고 저저번 주도 정말 아쉬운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그만해야 돼요. 유광열 선수 아 스크린 플레이 아 최성종 선수
아,
공격해야죠.
해야죠. 짧죠.
짧죠.
슛을 짧게 던져요.
아,
저 친구는 최성종 선수
오, 수비.
아.
아 좋아요.
어? 아, 파울인 줄 알았지만, 파울이 아니에요.
노련한 플레이 나이 나이 먹고 노련한 플레이
다행이네요. 아까 명대사가 했죠? 몸은 늙었는데, 머리는 여우 같다.
네, 그렇습니다.
아.
머리 쓰고 팔 쓰고 몸 쓰고 좋아요. 박희창 선수 어, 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 블락 당했죠.
아.
빨리 줘야죠. 빨리 줘야죠.
공격 시간 7초.
빨리 줘야죠. 좋죠. 아 저게 뭔가요?
아, 이게 뭔가요? 아, 절레절레.
아 이런 플레이
탄식을 금치 못하는 아우트런스.
자, 화이팅, 화이팅! 백코트 해야 돼!
해설하기가 약간 좀 애매해지는데 미들슛 저렇게 좀 해줘야 되는데요.
싸늘하죠? 더블 스코어죠, 지금. 28대 14.
어 최성종 선수 아,
그렇지, 공격해야죠.
어, 아, 좋습니다.
아 까- 까비죠. 저 선수의 특기라면 팔이 참 느린 게 특기죠. 예.
성종아, 계속 공격해!
아 오랜만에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한 30년 만에 나온 것 같은데 그래도 어 괜찮아요. 어 좋죠.
오!
오, 더블 킬! 아.
아 손쓰기
오, 스틸. 아, 몸을 날리는 충, 근성.
어, 몸을 날렸죠? 아.
아침에 와이프한테 혼나고 나왔는데 오늘 좀 해줘야 돼요. 좋아요. 속공이죠. 뛰어야죠. 뛰는 사람이 없어요.
나 반대 같이 뛰어.
뛰는 사람이 없어요. 박희창. 아, 그러나 성공했습니다. 여섯 개째 쌌죠?
아.
여섯 개 쌌는데.
아, 상대편 빨라요.
커팅?
어.
커팅?
파, 어, 약간 파울 느낌 났지만, 불지 않았죠.
커팅? 아, 좋아요. 네.
누가 삐그덕된다고?
26 대 14. 26 대 14. 3포인트 7개째 쏘는 거죠? 아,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넘어졌죠.
속공이죠.
죄송해요.
속공이죠. 아, 속공이죠.
야.
자, 최신식 농구, 침대 농구.
안, 안 되고 있죠, 지금.
어? 어?
네요.
걸렸는데 16초 안 넘어갔어. 8초. 공격 시간 7초.
어.
이광열.
곰, 곰, 곰.
아, 3포인트 안 되니까 돌파.
코카콜라 지어줘야죠. 코카콜라. 곰.
아.
강렬이 형.
광열 콜라, 광열 콜라.
지금 전혀 패턴이 없고, 그러고 보니까 이쪽에, 아, 좋아요. 리바운드. 들어가야죠. 들어가야죠.
어, 리바운드 좋죠.
들어가야죠. 아, 아, 저, 아, 저거 뭔가요?
무나요? 아, 아.
아, 뭔가요?
이번 주도 아쉬운 플레이 계속하죠.
아, 싸늘하죠?
아.
아.
이번 주도 아쉬운 플레이. 박희창 선수 연봉을 좀 깎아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연봉이 얼마인가요?
지금 250원인데 더 깎아야 돼요.
깎을 게 있나요?
네. 지금 트레이드도 생각 중인데 저번 주에 아들한테 물어보니까 집에서 운다 그래가지고
공격 시간 7, 6.
쏘죠 박희창 선수.
아, 말을 들었나 보네요. 아, 트레이드 한다니까 또 귀신 같은 또 성공.
박희창 선수 아쉬운 모습 있다가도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는 알토란 같은 슛.
아,
그래서 못 버리는 거예요 저 친구를. 자 미들 찬스죠. 들어가죠.
아,
수비가 전혀 안 되고 있어요.
약간 J.R. 스미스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수비가 전혀 안 되고 있어요.
트레이드 기사가 나오면은 또 귀신같이 또 활약을 하죠.
하지만 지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건 더블 스코어가 아니라는 점. 2점 남았는데 아직 더블 스코어가 아니라는 점.
아, 그래도 좋습니다.
3포인트 8개째 안 들어가죠.
아, 3점 안 들어가죠.
빼야 되죠, 이제. 다음 때 빼야 되겠어요.
이거 바꿔.
미들 슛. 아,
아, 미들 좋다.
어, 깔끔해요.
좋아요.
미들 다 들어가.
좋아요.
자, 더블 스코어 결국 됐죠?
상대팀이 지금 갖고 노는 듯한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어요. 뭔가 좀 패턴을 어 거는데요? 거는데요? 작전 똑같은 거.
스크린이 없죠?
자
아니야, 아니죠.
아, 넘어졌죠. 아가 아니죠.
하지만
자, 자.
아니죠.
block이죠. 자, 2대1, 2대1, 끝까지! 아.
속공 몇 개째인지 몰라요.
아, 화이팅, 화이팅! 차분히 하나씩, 하나 메이드.
자. 아직까지도 긍정적인 건 더블 스코어가 아니라는 거.
더블 스코어가 넘었죠. 38대 18입니다.
아, 그런가요? 아닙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넘었네요. 아, 방, 방금 전에 넘었네요. 아, 환수 못하고 있죠? 3포인트. 리바운드. 다리가 느리죠.
아.
다리가 느리죠.
걸음이 느린 형님, 아.
지금 1, 2쿼터의 문제점이 뭐냐면 리바운드가 전혀 안 되고 있어요. 우리 어르신만 노, 저기 어, 지금 리바운드 한 다섯 개 했나요 지금?
리바운드가 제일 많아요, 지금.
돌파죠? 어, 저 뭔가요?
오, 저건 뭐지? 저건 뭐죠?
저 뭔가요? 또 속공이죠?
어, 수비 성공, 수비 성공!
수비했죠?
아, 아쉽죠.
이광열 선수 집어넣는데 지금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있는 상태예요.
의욕이 없죠, 지금.
명치 맞고서 여기 떨어졌어.
응?
명치 맞고 의욕이 떨어졌어.
이광열 돌파, 이거 돌파. 바스켓.
아.
바스켓이죠?
비스켓.
재미없죠?
어, 더블 스코어 안 됐죠?
좀 무리하게 던진 경향이 없잖아 있는데 들어갔어요.
아. 2점 남았어요. 한 골 남았어요.
더블 스코어 안 했죠?
들어가면 된 거예요. 지금 플레이 자체가 굉장히 루즈하고 재밌는 상황이 안 나와요. 3포인트.
아. 다시 더블 스코어가 넘었죠?
앞다리 맞고 들어가는 50발.
오씨.
네. 박기창 비었죠? 아, 돌아야죠. 돌아야죠. 박기창 비었어요. 진짜 좋아요. 지금 뭉쳤어요. 지금 뭐 공격 패턴이
아, 뭐 소리 많이 지르죠. 벌점 나가야죠, 벌점.
답답하다는 소리죠.
아.
저것은 답답하다는 소리예요. 플레이가 안 된다는 소리예요. 오늘 와이프 속이고 나왔는데 영 플레이가 깔끔하게 <coughs> 되나요? 아, 안 되죠.
속이고 나온 건가요?
아니, 속이고 나온 건 아니고 눈치 보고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아, 점수 차이가 너무 나는데요.
아.
자, 화이팅, 화이팅!
이거. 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있어요. 아, 들어가라고 지금 푸시업을 해주고 있는 상황에서 좋아요.
어?
찬스 났죠?
어시 좋았죠?
4득점? 아, 토하죠.
아.
또 속공. 속공이죠. 저건 앞에서 막아줘야 돼요.
저 계속 뻔한, 뻔한 레이업을 하는데 못 맞춰요.
2대2 상황이기 때문에 예, 저걸 못 막죠. 저거는 한번 끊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3포인트 없죠. 이러, 이렇게 해서는 안 돼요.
남은 시간 1분이요.
총체적 난국이죠.
이런 팀을 만났을 때는 일단 수비가 먼저 돼야 돼요. 수비가 안 돼요. 수비가 전혀 수비가 아 총체적 난국이죠. 지금 AOUTRANCE의 현실을 보여주고 있는 참담한 이거 한일전이었으면 진짜 TV 부셨습니다. 아 최성종 최성종 오랜만에 나온 최성종 3포인트 날리죠? 아 리바운드 리바운드 안 되죠.
아, 아쉽죠. 다시 속공이죠.
또 속공이죠. 아, 이 쿼터만에 속공 2만 개 성공.
가볍죠. 30점 차, 30점 차.
속공을 계속 주고 있어요.
자, one shot made하고 made.
AOUTRANCE에서 해야 될 속공 찬스를 지금 계속 당하고 있는 거는 뭔가 안 되고 있는 거예요.
7
마지막 안 들어가죠. 리바운드도
아,
3 2
안 되죠. 오, 들어갔어요.
Good shot.
아, 개박살 나고 있어요, 지금.
30,
자, 2쿼터 종료. 개박살 나고 있어요. 아, 이 팀으로 4쿼터까지 꾸려 나가려고 했는데 아쉬워서 안 되겠어요.
32점 차.
다 전원 교체해야 되겠어요. 개새끼.
Yes.